안녕하십니까. 네, 지금이 날씨가 좀 쌀쌀한 늦가을인데요. 여기는 이제 봄이 온 것 같습니다. 지금 아주 부드러워서 나물로 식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 식물이 국화과의 금불초입니다. 금불초 가을 모습이 이렇습니다. 이 금불초는 늦여름에 꽃이 피는데요. 여기 꽃이 일부 남아 있습니다. 이 꽃이 가을 국화를 닮아서 하국이라고도 하고요. 그러나 들국화 종류는 아닙니다. 여름에 꽃이 피고 나서 묵은 뿌리에서 올라오는 새싹들입니다. 이 금불초를 보면 잎에는 이렇게 잎맥이 뚜렷하고요. 이 끝이 이렇게 뾰족합니다. 그리고 잎이 줄기를 반쯤 감싸고 있습니다. 이 금불초는 어린 싹을 나물로 식용하고요. 쓴맛이 없고 담백하고 향긋합니다. 또한 지상부와 뿌리 전초를 약용합니다. 이 꽃만을 꽃차로 이용해도 좋습니다. 네, 한방에서 이 꽃을 포함한 지상부 전체를 금불초라 하고요. 뿌리는 선복화라는 약재로 씁니다. 이 약재는 약간 따뜻한 성질이고요. 독성은 없습니다. 이 금불초에는 플라보노이드, 여러 종류의 시토스테롤, 테르펜, 퀘세틴 등 항산화 물질이 아주 풍부합니다. 이 금불초는 심장 부정맥이나 빈맥을 줄여서 심박수 조절에 도움을 주므로 심장 건강에 좋은 약재입니다. 또한 혈액순환, 혈압 조절 등 순환기계의 효능이 있고요. 간보호작용, 신장기능 개선작용이 있습니다. 혈당 강화작용으로 당뇨병의 효능이 있고 항암 효과가 있으며 항균, 항염작용으로 각종 염증에도 좋습니다. 네, 또한 끈끈한 가래나 해수, 천식, 기관지염 등 기관지에 탁월하고요. 메스꺼움이나 구토 증세를 가라앉힘으로 입덧을 없애는 데 좋습니다. 위장기능 약화로 가슴과 배가 그득한 증상, 소화불량 등에 쓰면 좋습니다. 또한 위점막 보호작용이 있어서 위궤양을 예방하며 지방세포 분화를 억제해서 비만 예방에도 좋습니다. 약재 이용은 그늘에 잘 건조된 금불초를 하루에 십 내지 십오 그램을 일 리터의 물에 달여 복용합니다. 이 금불초는 대변을 묽게 하는 작용이 있어서 설사를 자주 하는 사람은 먹지 않는 게 좋습니다. 오늘 금불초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